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나 빨리 가야 돼, 근데 지금.
자, 연막탄 하나씩 챙겼지?
야,
어.
갑시다. 아니, 나 수류탄에 한 명 죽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킬 두 개가 올라가서.
내가 본 새끼는 어디로 튄 거지?
야, 근데 저 새끼 존나 놀랐겠다. 나 옥상으로 점프해서 뛰어넘었단 말이야? 갑자기 발소리 존나 나는 거야.
아,
어.
<laughs>
이 차를 구해야 돼. 그때 써, <laughs> 씨발, 이거.
사고하자, 씨발.
차 못 구하면은,
나 파란핑 갈게. 그냥 늦더라도 나 파란핑 갈게.
야, 오 탄 있냐? 나 오 탄 빵발인데?
내가 줄게.
오탄 나도 줄게. 나 많이 들어.
빵발, 빵발.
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차부터 찾아야 돼.
나는 백 발 줄 수 있어. 백 발 좀 안 되게 줄 수 있다. 한 팔십 발 줄게. 둘 다 오 탄이라 많이는 못 준다. 나 파란핑 간다. 야, 각자 퍼져. 퍼져서 탄, 퍼져서 차 찾아.
어.
이건 보트로 안 돼. 보트는 찾을 필요 없어. 버기, 버기 있잖아. 버기 그거 타고선 찾아. 유해있지 마.
거기 저기 있어.
어, 버기를 타고선 존나 돌아다녀.
일단 차고집을 한번 가볼게.
네. 아, 수류탄에 두 명 죽였구나.
존나 웃기네, 수류탄.
나 수류탄 진짜 터지기 직전에 가라? 몬스터 볼 이지랄했다. 두 명 올라와서.
야, 니네, 살 수 있어?
둘이 죽어줬네.
먹어, 먹, 먹을 거랑 하면 돼?
어, 돼, 돼, 돼.
할만.
먹을 건
구상 네 개 있어. 몇 개 있어, 넌?
나 둘, 둘, 둘.
어, 용표도 많아. 야, 너 풀도핑해. 용표, 너 풀도핑해.
오케이,
지금 해.
좀 달면은 구급 빨고
아, 구급 아까운데. 붕대가 낫지.
이거 멀어서 구급 좀 많이 아껴야 될걸?
되게 있다.
구급 몇 개씩 있는데?
너 오, 나 세 개.
난 네 개.
그러면 버기 타고 찾아보자.
나 두 개. 어, 차고에 털려있는 거 봐서는 얘네가 타고 갔는데, 없었거나.
야, 다시 발견. 어. 둘이 타고 갈래?
나 태워줘.
나 민성이랑 타고 갈게.
용표, 너, 너, 그, 여기 파밍하고 있어, 파란핑. 내가 글로 갈게.
아, 나 어디로 가냐, 이거?
그 길 따라 쭉 가, 일단. 안전하게. 일단 자기장 안 어디 해우소든 어디든 밖에 있어 봐. 막 이런 파란핑 같은데. 풀도핑 하면서 붕대 빨아. 그 구상으로 먹지 말고.
어, 저기 버기 한대 보여.
어디?
저기. 노란
몰라, 그냥 간다. 야, 빨고,
<clears throat> 붕대로 버텨야 돼, 진짜.
나 그냥 구상 빨고 바로 달린다.
오케이.
민성, 너도 구상 먹어야겠다.
어, 먹었어.
나는 붕대로 버틴다.
아니, 다리 건너고 있지 말고 파밍하고 있지. 뭐라고 건너. 이거 차 뒤집히면 진짜 씨발 홍콩 간다.
따라 위험.
어, 가타, 아, 그래. 안전구역까지 갈게, 그럼.
어.
한 번에.
어, 가야지.
어, 유에이지다. 왼쪽 유에이지. 왼쪽 유에이지.
유에이지 좀 타야지. 장수 붕대 먹고 있어.
하긴 한데, 보이긴
하나, 하나, 하나. 어, 나, 나, 저기, 버, 저기, 거기
뭐라고?
안녕하세요.
있는데 저 차 되는 거냐?
어, 차, 아, 된 거 같은데 누가? 야, 누가 됐다. 총 들어.
근데 나 총알이 없어.
<laughs> 그럼 들어. 위협사격.
다른 쪽, 다른 쪽. 야, 그냥 숨어있어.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저거 된 건지 안 된 건지 모르겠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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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야 돼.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잠깐. 아, 나 구상
어, 야,
야, 근데,
마지막이야.
야, 바퀴 터졌어, 바퀴 터졌어.
어?
잠깐만.
바퀴 터졌어.
아, 누가 그럼 터뜨리고 갔네. 야, 씨발, 근데 나 레드 존 실화냐, 이거.
나 지금 뚫고 있어, 밑에.
야, 씨발, 좆됐다, 이거.
머리가 지금.
안전구역 안에 들어가야 돼, 그냥.
야, 나, 나, 나 태우러 와, 어딨어.
왔어, 왔어, 왔어.
노란, 노랗게 간다.
어, 그냥, 야, 수로만 조심해, 수로. 예, 전복되면 좋대.
야, 붕대 하나, 에너지 드링크 하나 먹어, 너 지금.
오케이. 나 붕대도 없어, 지금.
붕대 그리고 땅에 버려봐. 한 여섯 개 버려줘.
오케이.
어, 어, 여섯 개 버려. 어, 이렇게 많이 버릴 필요 없네. 됐어?
네.
에너지 드링크를 먹으라고.
아, 자기장 너무 빨린데?
에너지 드링크 먹었어? 오케이, 간다.
그,
노란 핑? 오케이.
어, 살았어.
와, 이번 판 뭔가 험난하네. 씨발, 강보가는데 밀배라서.
와, 스카 푸파치인데 총알이 하나도 없어, 와.
아, 맞다. 내가
진짜, 이 진짜 진짜.
쏜다.
와, 실화야?
왼쪽 언덕, 언덕 쪽에.
다 스쿼드 있다. 앞에 저기.
아우, 좋겠다. 싸우고 있는데?
이게 그냥 먹어?
어디 숨어. 일단 얘네 자기장 안에서 좀 만날 수 있는 데서.
잠깐. 해우소 좀 위험한 것 같지 않아?
너 말 안 들려. 맞고.
어, 존나 위험.
해우소 존나 위험해. 다른 데 가, 그냥. 다른 데 가자, 바로. 소리 좀 키우고 있을게.
저기 위에 집밖에 없어요.
아, 가자.
나이스.
바로 해놔. 피가 좀 적긴 한데, 우리가.
여기서 애들랑, 야, 잠깐만. 총알 버릴게.
안쪽으로 들어가자.
일단 이거 사고 장전이라도 해놓고 붕대 먹어. 장전해놓고 붕대 먹어.
뭐야.
붕대 먹어.
어.
그리고 붕대 하나, 에너지 드링크 하나, 붕대 하나 이렇게 먹어.
에너지 드링크 하나. 야, 앞에서 총소리 뭐냐? 우리 앞에. 먹었어?
일단 여기 아무도 없거든?
붕대 하나 더 먹어.
야, 뭐
오케이.
고. 기다려. 고.
간라이펜. 야, 통곡, 통곡, 통곡.
야, 근데 우리 앞에서 총소리 나.
통곡 쪽 존나 총소리 나.
야, 이거 수영해야 되는데?
아, 수영해야 되겠다.
야, 니네 안전해, 거기?
음.
일단은 아무도 없어. 근데 근처에서 총소리는 계속 나.
오케이. 좀 돌아갈게. 여기 총소리 났어.
씨발, 깜짝아.
오케이, 왔어. 오른쪽 총소리.
드렁트.
통곡. 개꿀.
어우. 자동차 박살난 소리 들리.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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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집. 앞에 집.
뭐, 저거? 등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백구십오. 야, 이거 수영해야 돼.
아, 한 대.
수영해야 돼. 수영해야 돼. 좆됐다.
아, 한 대. 한 방 안.
탈 사람 타. 수영할 거니까. 야, 존나 세게 빠질 건데 탈 사람 타봐.
니네가 어그로 끌어. 난 반대로 뛴다.
수영한다. 기다려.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칠 뻔했어.
아, 저기 있었다.
아니.
야, 뭐야, 탈 거야? 오, 야, 이걸 어떻게 타?
어우씨. 오나 무섭다.
잠깐 기다려. 가속을 붙여서.
안 돼.
정말 벌어졌어.
아, 나 죽었어.
뭐야?
근데 총 쏴서 미끄러졌어. 총 맞고.
떨어졌어?
아니, 씨.
어, 지금 구하지도 못해.
아니, 뭐야.
야, 야, 잠깐만. 야, 일단 떨굴 테니까 먹을래? 뭐 먹을 사람? 진통제랑 붕대 있는데.
오, 뭐야.
오 탄, 오 탄 많아.
어.
체력 잡았어. 야, 저거, 근데 사십 초 남아갖고 가능하냐? 한 명이 살릴,
내가
내가, 내가, 내가 갔다
못 살려,
한번 가볼게.
오.
못 살려. 버려, 버려, 버려.
한 명만 가, 한 명만 가, 제발.
야,
나 버려, 그냥 버려.
아이,
용도 가, 용도 가, 용도 가.
버려, 버리라니까.
버려. 근데 용표는 가야 돼.
버리라고?
용표는, 아니, 아니다. 아, 그냥, 어,
아니, 내 위치, 나 쟤, 쟤네한테 보여, 그냥. 나 총 맞으면 뒤져, 여기 바로.
야, 이십 초 남았다, 자기장.
그냥 달려. 위치가 너무 안 좋아, 내가.
맞아, 이거.
다리 박살나고 있네.
어, 근데 뭐, 뭐 하다, 뭐 하다 뒤진 거야?
몰라.
아니, 총 맞고 피하려다가 간 곳이 미끄러졌어.
어.
그 상태 그대로.
어우.
파란 핑으로 가자.
몰랐었네.
다리 양쪽에서 싸우고 있다, 서로. 끝과 끝에서.
마침내 뒤졌습니다.
결국 사망했다.
아, 나 맞다. 삼뚝 있었는데.
결국 사망했어.
뭐라고?
맞다, 삼뚝인데.
아, 근데 이거 자기장 때문에 안 먹은 게 나아. 야, 숨 관리 잘해. 체력 간다.
어.
다리 끝에 있는 애들 이제 오, 강제로 와야지. 오, 온다, 온다. 유에이지 <laughs> 간다. 다리. 겁나 처맞겠다. 이제 총소리 곧 날 거야.
그래, 죽는다. 성공했는데?
왜 소리 안 나냐?
왼쪽은 세웠어, 차. 뛴다.
그리고 등대 쪽은 아직도 싸우고 있어. 나는 왔어.
나도 왔어.
이 집 앞 좀 능선까지만 붙자.
자기장 겁나 빨리 와.
와, 저거 라코 거 먹었으면 뒤졌을 수도 있겠다. 이번 자기장 좀 아픈 건데. 야, 오니 집 앞.
타고, 타고, 타고 있네.
저기 차 왜 역주행하냐, 쟤? 이백오십오?
존나 쫄았구만. 바다 떨어지려고 하나?
여기 있어?
쟤는 왜 안 와?
이백오십오. 다리 위.
왜 자기장 바뀌잖아.
어, 저기 있네, 어, 저기 있네.
차, 차. 어, 어, 차에 있어.
왜, 왜, 어디가 쟤네?
뭐야, 하나 더 뛰, 더 역주행하고 있어.
내렸다. 야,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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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역주행이라 오고 있어, 이제. 뛰고 있어.
바닥,
야, 야, 우리 위 조심해.
어. 존나 잘 먹어.
오, 쏜다.
다른 애들 있어.
야, 민성 오탄 많으면 좀만 줘. 용표랑 나.
야, 하나 더, 거- 더 건넜다.
용, 용표는 진짜 없고, 차.
야, 니네 위험한데.
어, 나, 오케이.
야, 나눠 먹어, 두 개. 먹어, 먹어.
야, 용표 여기.
차 하나 더 건너왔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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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삼십팔 더 먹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오는 애, 오는 애 다 죽었어.
야, 민성 그냥 우리 여기 능선 계속 먹고 있자.
야, 저 뭐 기어다니는데?
어디? 방향.
다리 위에?
아, 다리 위 지금 전쟁이야.
지금, 통곡하는 애가 다 죽이고 있어.
아, 기어다니는 거다. 기절. 어, 뭐야, 역주행한다. 살릴라고.
그러니까. 야, 저거 시체 잡아, 시체 잡아.
그냥 시체 잡아.
킬?
개꿀.
아, 킬, 킬딸 게이득?
뺏었어. 저기 하나 있는 거 알지?
어.
어.
저 새끼들.
어차피 뚫어가지고 죽일 텐데.
계속
야, 근데 우리 앞에 집 조심해. 이러다가 씨발 집에서 녹는다니까?
파피루스 맞았어요.
어, 맞았어.
그냥 버려, 쟤 죽어. 왜 엎드린 거야? 쟤. 쟤 죽어. 곧 있으면 냅둬.
저 새끼 진짜 뭐하냐, 근데 병신. 어, 뛴다, 뛴다.
쟤 가면 죽을 텐데.
야, 야, 소리 내지 마, 소리 내지 마, 이제. 드링크 많은 사람.
나 사이.
사, 이?
어.
오케이. 애드 하나만 줘. 거기 버려.
잠깐만.
헤엄치는 없지?
나, 잠깐만.
애드, 애드.
등대에서 죽은 거야? 헤엄치고 오고 있는 건가?
등대? 몰라. 헤엄쳐서 올 수는 없어. 이제 헤엄쳐서 못 와.
파란 다, 파란 다시아 왔었어?
아, 안 돼.
아니, 아니.
웅배가, 웅배가 파란 다시아 타고 있었는데.
산 위로 올라가야 돼.
아니, 등대 그럼 죽은 거야. 지금 밖에서 절대 못 와. 야, 왼쪽으로 돌자, 왼쪽으로 돌자. 바로 간다. 야, 잠깐만, 풀도핑 하자, 일단. 풀도핑하고, 싸울 준비하고.
열여섯 명.
이것도 일 등 각인데?
비행 클리어 됐으니까.
야, 뭐야. 거기, 아, 못 찾아, 못 찾아. 이거는 저거 먹으면 못, 자리를 못 잡아.
오, 바로 내려오네.
야, 앞에 차, 저기 차 아니야, 저거? 아닌가?
나.
진짜 저거 먹는 순간, 왼쪽으로 돌자.
진짜 존나.
아이씨. 저 산 위에서 소리 존나 나.
언덕 위에.
어, 야, 저기,
야, 너 쏜다, 쏜다.
어디에서 쏘는 거야? 씨발. 왼쪽에서 쏘는데?
비행.
야, 왼쪽 산 위, 왼쪽 산 위.
숨어, 숨어, 숨어.
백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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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서 있다.
씨발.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거기 아니야, 걔 아니야. 나무, 왼쪽 나무, 왼쪽 나무 쪽.
와, 뒤질 뻔했네.
아, 저기 있네.
아, 야, 왼쪽 저기, 에스이 백오십 사이 나무.
어, 봤어, 봤어.
진짜 많이 맞았어. 돌아야 되는데.
빨리, 빨리 가야 되는데?
연막 있는 사람?
저기 누구 존나 쳐맞고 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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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S 방향에 존나 쳐맞고 있어.
오케이. 내가 연막 뿌렸어. 어, <laughs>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저기 뛴다. 저 나무, 한 대.
해야 돼, 니네.
야, 왼쪽, 지금 능선에 붙어, 지금 능선에 붙어. 연막 있을 때.
그냥 가야 돼, 가야 돼.
와.
나 능선 언덕 올라가야 돼.
아, 여기, 능- 야, 좆됐네. 나 있는 데는 괜찮아. 나 있는 데 괜찮아. 여기 엎드려. 야, 엎드려, 엎드려야 돼, 여긴. 엎드려야 돼, 그 대신.
오, 씨.
대가리, 어, 저 나무,
S, S 나무 뒤.
최대한 엎드려서. 어, S 나무 뒤, 지금 S 백육십오 사이.
수류탄?
니네,
아, 야, 저, 일어났다, 일어났다.
어, 간다, 올라간다. 에이알 써, 그냥.
한 대.
죽여야 되는데?
쏜다.
어, 됐다. 누가, 언덕 위에 제일 반대, 어.
다른 애가 쏜다. 지금 붙어야 돼. 저 새끼 때려놨을 때 붙어야 돼. 나이스 킬.
S 나무 뒤 일단 있어, 그냥.
오.
나무 뒤 컷, 나무 뒤 컷.
아직 안 움직였어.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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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떴어.
S 나무 뒤. 아직 안 움직였어.
S?
죽였어.
어.
이 새끼 내가 잡았다니까, 수류탄으로?
죽였어, 죽였어.
어.
방금, 방금 수류탄으로 잡았어.
내가 보고 있는 곳?
아까 내가
동라 내가 보고 있는 쪽.
뭐야? 어디 어디?
아, 저 나무?
백구십오. S 백구십오.
아, 어, 아니야. 옆에, 옆에.
아, 있어.
세 대.
아직 있어, 거기. S 백구십 하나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세 대.
킬, 바로 kill.
나이스 킬. 바로 킬, 바로
Headshot.
어, 나 나 나 나 킬했다 게이드.
킬. 야, 언덕 아래, 언덕 넘어가는 애들 있어.
조끼, 조끼. 조끼, 조끼. 씨발, 조끼 갈렸어. 하나님, Jesus.
언덕 넘어가면 있어. 조심해야 돼.
아, 이 새끼 총.
내가 기절시킨데 킬했다.
아, 못 먹겠다, 저거. 힘들어, 힘들어. 어, 일단.
아, 빨리 올라. 어, 야, 씨발, 이 시체 뭐야? 이 시체니?
아까 언덕, 언덕 아래
아, 내, 내 내가 죽이냐 내가 죽이냐.
아, 네가 죽이냐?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냥 적당히 천천히 가, 천천히.
어, 내가 죽이냐.
여기 오탄 많으니까. 야, 지금 여기 좋다. 우리 위치 좋아. 이 능선 먹고선
천천히 가면 돼. 쟤네, 쟤네가 와야 돼, 어차피.
이 능선만 정리하면 돼.
아마 나 아래에서 애들 다 죽었다, 아까.
오케이, 오케이. 야, 쉣. 이 능선만 정리하면 돼. 잠깐만. 능선 애들이 이제 오나 보자. 올라오나. 아, 위에 거기 그렇게 있지 마, 여기서. 삼 인칭으로 보라고, 삼 인칭으로.
좋아, 가까워.
오케이. 원위치 미쳤다. 아, 이렇게 봐, 용표. 너 거기 있으면 대가리 보인다고. 이렇게. 애니 방향을 볼 때는 이렇게 나처럼 뒤에서 삼 인칭으로 존나 내려다봐.
아, 이렇게?
어, 그렇게 보라고. 안 그러면 네 대가리 뚫려, 그냥. 야, 네 명 남았다.
아마 사 삼일 수도 있,
근데 지금 육십, 칠십오 저 방향에 존나 많을 거야, 능선에.
사 대 삼일 확률이 높아.
난 자기장 안에 왔어, 일단은. 일단은.
나도 일단 들어왔어.
나도 들어와 있어.
나, 나 일 렙 조끼도 없어, 그리고. 기적이야.
오케이, 들어왔어? 오케이, 그럼 여기서 자리 잡고.
어, 그냥 천천히 있어, 천천히. 와야 돼, 어차피. 오나?
이 능선 밑에 다
어, 온다, 온다.
아래, 아래, 아래,
있다는 건데, 그럼?
에스에이, 에스에이 둘 뛴다.
아래.
방향, 방향, 방향.
에스에이 방, 둘 뛰어.
바로 아래, 네 아래.
배구, 배구, 배구 방향 존나 달리고, 배구 방향.
확인.
나무, 나무, 나무. 어,
두 대. 야, 조심해. 다른 방향 조심해.
아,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옆에, 옆에, 바로 옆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기절.
야, 엎드려, 엎드려. 쟤네밖에 없네. 쟤네밖에
야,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야, 저기, 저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방향, 방향.
쟤네밖에 없어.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 나무. 백이십 나무, 백이십 나무. 백이십 나무.
민성이 옆에서 돌아와, 민성아. 나이스, 나이스.
야, 사- 야, 살려줘. 어?
아, 지리네.
이번엔, 어,
에임 봤어? 봤어? 솔직히 인정? <laughs> 이 거리는 연사지.
야, 지렸다.